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상족 독침부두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부두술사는 문두누구 세팅이 대세이기 때문에 잘 사용하지 않는 세팅이긴 하지만 시즌22에서 카나이함이 4칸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아이템을 보시면은 주니마사 5셋을 착용을 했고요. 머리에는 아기탈, 허리에는 한밤의 마술사, 그리고 손목에는 라쿤바의 장식물을 착용을 했습니다. 무기에는 신성한 수확도를 착용을 했고요. 반지에는 나침도와 모험가의 서약을 착용을 했고요. 어깨에는 해고랑의 경갑을 착용을 했습니다. 독침부두 세팅은 이제 독침이 주 공격이기 때문에 독침을 발사할 때마다 자신과 가장 근접한 우상족 10마리도 강력한 독침을 발사하는 악의 탈을 착용을 해줬는데요. 그래서 스킬 중에 이 독침을 꼭 넣어주셔야 되고 스킬은 쐐기침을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상족 군대 이것도 필수로 들어가 줘야 되겠죠. 그리고 어깨 같은 경우는 이제 죽음에 달하는 피해를 받으면 일정 확률로 최대 생명력의 25%를 회복하고 근처의 적들을 공포에 질려 도망가게 하는 해고랑의 경갑을 착용을 했는데요. 이 어깨를 착용을 하게 되면은 목숨이 하나 더 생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허리띠 같은 경우는 이제 한밤의 마술사를 착용을 했는데요. 한밤의 마술사는 이제 극대화 피해와 공속이 들어가는 공격력을 이제 극으로 올려줄 수 있는 허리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지 같은 경우는 자원을 생성하는 주 기술에 공격력이 100% 증가하는 도굴꾼 바지를 착용을 했습니다. 일단 독침부두는 이제 주기술로 싸우는 방식이기 때문에 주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공격을 할 때마다 마나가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자원을 자동으로 생성이 되기 때문에 공격력이 100% 증가하게 되겠죠. 무기에는 혼령수확이 최대 10회 중첩이 되는 신성한 수확도를 착용을 했고요. 손목에는 혼령수확이 중첩 1회당 받는 모든 피해가 6% 감소하는 라쿤바의 장식물을 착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기와 손목이 호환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혼령수확을 했었을 때 쇠약의 룬을 넣어줬는데 쇠약의 룬 또한 방어도가 중첩 1회당 10%씩 증가를 하기 때문에 생존기를 위해서 무기와 손목은 이렇게 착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침도와 모험가의 서약 같은 경우는 이제 이동할 때 방어도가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가만히 서 있으면 이렇게 공격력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전설 보석에는 강제자, 단순성의 힘, 그리고 같은 자의 파멸을 착용을 했습니다. 이 강제자 같은 경우는 이제 소환수 공격력이 증가를 하기 때문에 고정으로 착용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단순성의 힘은 저희가 주기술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 단순성의 힘도 고정으로 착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세트 효과를 알아보면 이 세트 때 우상족 군대가 우상족이 죽을 때까지 유지되고 우상족 군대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80% 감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스킬 중에 이 우상족 군대는 무조건 착용을 해주셔야 되고, 4세트 때는 남아있는 우상족 수에 따라 자신과 소환수가 받는 피해가 3% 감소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 우상족이 늘어날 수 있게 패시브 스킬 중에 우상족 아첨꾼을 착용을 해줬고요. 우상족이 늘어날 때마다 이제 방어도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6세트는 마나 소모 기술에 적중당한 적이 8초 동안 소환수에게 받는 피해가 15,000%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패시브 스킬 중에 망자의 손아귀나 피라냐 마나를 소모한 뒤에 그 다음에 주기술인 독침으로 공격을 하면은 15,000%의 피해를 줄 수 있겠죠. 피해 효과 같은 경우는 손목과 목걸이에서 독기술로 주는 피해를 맞춰줬고요. 그리고 어깨와 몸통, 액마기에서 우상족 군대로 주는 피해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허리와 바지에서는 독침으로 주는 피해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위에서는 공속이나 극대화 확률, 극대화 피해 위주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카나이함 보도록 할게요. 카나이함 같은 경우는 독침과 우상족 독침이 적을 관통하고 500%만큼 피해를 주는 독침의 단검을 착용을 해줬고요. 소환수의 공격력이 200% 증가하는 제람의 가면을 착용을 했습니다. 왕실반지 같은 경우는 세트 아이템 개수를 한 개를 감소시켜 주기 때문에 이 주니마사 5셋을 착용을 해도 이제 6세트 효과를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적 처치 시 착용자 광분이 되는 울려 퍼지는 분노를 착용을 했는데, 자신이 강인함이 좀 약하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독수리 흉갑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소환수의 공격 속도가 50% 증가하는 테스커와 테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해봤는데 딜이 울려 퍼지는 분노가 훨씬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저는 울려 퍼지는 분노를 착용을 해줬고요. 스킬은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독침은 쐐기침, 망자의 손아귀는 시체비, 혼령걸음은 단절, 혼령수학은 쇠약, 피라냐는 피라냐 회오리에 룬을 넣었고요. 우상족 군대는 단검부대를 착용을 해줬습니다. 패시브 스킬은 우상족 아첨꾼, 불공정거래, 혼령그릇, 섬뜩한 향연을 착용을 해줬는데요. 이 섬뜩한 향연 대신에 이 자신감의 의식을 착용을 해줘도 되는데 제가 비교했었을 때 딜이 섬뜩한 향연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저는 섬뜩한 향연을 착용을 했습니다. 운영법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운영법은 입장을 하시면은 이 우상족 군대를 먼저 사용을 해주시고 혼령걸음으로 다가가서 이제 혼령수학으로 방어도를 챙겨줍니다. 그리고 이제 망자의 손아귀나 피라냐를 사용을 해서 독침부두로 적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3번 그래서 이렇게 독침으로 혼령수확 해주시고 피라냐로 모아주시고 망자의 소나기 독침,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100단 정도에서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입장을 하시면은 우상족 군대를 먼저 소환을 해주시고 혼령 걸음으로 다가가서 혼령수확 방어도 챙기시고 독침으로 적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독침부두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정예 위주로 잡아주고 잡몹들은 이제 건너뛰시는 게 더 좋습니다. 빠르게 이동할게요. 확실히 카나이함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기존보다는 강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메이저 세팅까지는 아직 좀 멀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문두누구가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문두누구를 뛰어넘을 만한 부두술사 세트 아이템은 없습니다. 우상족 보면은 참 귀엽죠. 우상족이랑 덩치랑 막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일단 정예 위주로 정예 잡아줬으면 다시 이동. 또 정예. 아씨,
맥튜브.
정예 잡아줬으면 바로 이동합니다. 확실히 주니마사 세트가 약하진 않아요. 약하지도 않고 아직까지는 좀 쓸만한 세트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독침을 날려 부려! 심지어 아이템도 아직 제대로 100%는 세팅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100단 정도는 녹이더라고요. 그래서 문두누구 세트를 모으기 전에 한 번쯤은 사용을 해도 나쁘지 않은 세트입니다. 일단 정예를 찾아서 정예 나타났습니다. 정예를 빠르게 솎아주고 다시 이동, 다시 정예 발견. 정예만 빠르게 솎아주도록 할게요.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비전.
생각보다 굉장히 강력하죠. 백단을 이 정도로 녹일 정도면은 아직까지 꽤 쓸만한 세팅이지 않나. 근데 단점이 약간 몸이 유리몸이라서 그것만 조금 보완되면은 주니마사 세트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야, 뭐야?
괜찮아요?
아, 방심했다. 아, 뭐야? 아씨, 한 방 한 방이 너무 센데? 이렇게 균열 수호자를 잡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상족 독침부두 세팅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